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살의 맥스 클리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너무 귀찮아갖고 <laughs> 얼른 깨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노노랑 저 누구야 누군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뭐 우주 로켓 타고 있는 녀석을 갖고 왔습니다. 아무튼 검은적이 나오니까요. 검은적은 노노가 답이에요. 어차피 노노 하나로도 버틸 수 있을 것 같으니까 뭐 날먹하기 너무 좋고요. 일단은 날먹을 하기 위해서는 무사시를 소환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. 아무래도 무사시가 레레 중에 제일 센 말도 안 되는 단위 타깃으로 검은 적을 싹둑 잘라버리는 미친 녀석이기 때문이죠. 뭐 사거리도 길고 맷집도 제가 알기로는 초맷집은 아닐 텐데 그냥 맷집일 거예요 아마. 초맷집, 아 근데 초맷집이었던가? 모르겠네. 아무튼 뭐 그렇다고 합니다. 뭐 사리의 고양이 다들 얻으셨나요? 저는 3마리 다 얻었습니다. 이번 이벤트가 드랍률이 그렇게 나쁘진 않더라고요. treasure를 안 썼는데도 의외로 잘 나왔어. 그래도 그래서 뭐 3마리 다 얻었고요. 이번에 소닉 확법이 언제 합니까? 도대체 <laughs> 내일 하려나? 목요일날 하려나? 그런 것 같아요. 대체로 목요일날 하는 모습을 보이니까 뭐 그런 것 같습니다. 아무튼 뭐 소닉 때 좀 비틱을 하고 싶은데 제가 보기에는 그냥 통조림만 모으다 보니까 좀 몇 개 뽑고 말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다음에 에반게리온이 잡혔기 때문에 또 그걸 해야 되죠. 아무튼 클리어했습니다.